예, 발받침대 조립하는 거 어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일단 발받침대 받으신 거를 메인 판을 뒤집어서 뒤집어서 놓으시고, 이쪽이 이제 큰 라운드가 있는 게 앞쪽이고요. 예, 살짝 이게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뒤쪽이거든요. 앞쪽을 몸쪽으로 향하게 뒤집어 놓으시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보내드린 일 번, 일 번 볼트 너트를 가지고 이쪽이 이 미끄럼 방지 다리가 있는, 고무 다리가 있는 쪽을 이제 앞쪽으로 똑같이, 이쪽이 앞쪽이니까 앞쪽으로 해서 거꾸로 들어주시고, 여기 이제 적당한 위치에 한 끼우시고, 이건 이제 높이를 먼저 알으셨다면 높은 위치를 원하신다면 위쪽으로 하시고, 뭐 이건 이제 선택해서 조립하시면 되고요. 사용하시다가 이제 나중에 바꿀 수도 있는 거니까요. 일단 삼 단에 놓고 조립을 하겠습니다. 이걸 들고 한쪽을 끼워 주시고, 뒤쪽도 똑같이 삼 단에 놓고, 여기는 이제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끼우시면 편합니다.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바깥쪽, 바깥쪽에서 볼트 먼저 끼우시고 삼 단에 끼우시고, 앞쪽 끼우시고, 그 다음에 뒤쪽 똑같이 삼 단에 끼우시고, 그 다음에 보내드린 플라스틱 와셔, 두꺼운 플라스틱 와셔 먼저 안쪽에서 볼트 튀어나온 쪽에다가 네 군데 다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너트 마지막으로 끼워주시고요. 손으로 이제 처음에는 쉽게 조립이 되니까요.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데까지만 조립을 해주시고요. 이제 이 높이를 이제 나중에 바꿀, 바꾸지 않으실 거면 이제 다 조립해 주셔도 돼요. 일 번, 일 번 번호 공구로 이제 이것도 좀 세게, 너무 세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이게 나무, 나무가 이게 먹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는 하지 마시고, 이제 지그시, 지그시 돌려주시면 되고요. 이게 약간 이제 좀 엣지가 있기 때문에 장갑 끼고 하시는 게 아마 더 편-, 좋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이게 어느 정도 흔들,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조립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